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은 11월 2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일자별 세일. 자, 흑당근이 100g에 290원. 자, 배추가 한 망에 8,900원. 자, 대파가 한 단에 2,500원. 자, 대봉감 한 박스 19,000원. 자, 오렌지는 한 봉지에 8,900원. 자, 손질된 동태 한 팩 두 마리인데 8,900원. 자, 낙지젓갈 500g 12,900원. 자, 오늘은 삼겹살, 오겹살. 자, 100g에 1,950원. 자, 생삼겹, 생오겹. 자, 보쌈용. 자, 100g에 1,950원. 자, 오늘 생목살도 100g에 1,950원. 자, 한우 투뿔 양지국거리 100g에 4,900원. 자, 일자별은 자, 오늘만 싸게 드리는 겁니다. 자, 놓치지 마세요. 자, 일자별은 오늘만. 자, 오늘은 대봉씨 한 팩 7,900원. 자, 대봉씨가 한 팩에 7,900원. 자, 대봉씨 한 박스에 5kg 19,000원씩. 한 돈만 쌉니다. 자, 이거 완전 원가보다 더 싸게 드리네. 자, 요거 천천히 익혀 드세요. 자, 베란다에 딱 놔두시면 천천히, 예, 익는 대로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자, 대봉. 자, 한 박스 19,000. 자, 맛 좋은 감귤, 예, 한 박스 10,800원. 자, 제주산 그린키위, 자, 5,900원. 효돈 감귤, 예, 19,800원. 서귀포 감귤 15,800원. 단감이 한 봉지 4,900원. 자, 오렌지 8,900원. 연시가 한 팩에 5,900원. 자, 귤이 한 팩에 2,900원씩. 자, 샤인머스켓 한 송이 7,900원. 자, 사과대추 한 팩에 6,900원, 8,900원. 자, 완숙토마토 29,800원씩. 자, 완숙토마토. 자, 요거 엄청 가격 내린 겁니다. 자, 완숙토마토가 한 박스 29,800원. 자, 레몬이 한 팩에 4,900원.
자, 야채 코너입니다. 가지가 4개 1980. 가지가 4개 1980원. 생강이 500g 4,900원. 자, 알배기 싸게 드리네. 1980원. 자, 알배기 1980원. 무가 한 박스 9,900원. 자, 박스 배추 8,900원씩. 자, 박스 배추도 8,900원, 망배추도 8,900원. 자, 쪽파 한 단에 2,500원. 자, 큰 단 4,900원. 자, 새송이가 1,280원. 미니 새송이 1,000원, 청경채 1,000원. 자, 돌미나리 1,000원, 포기상추 1,000원. 자, 민들레 1,000원, 파래 1,000원, 토 1,000원. 자, 유채나물 1,000원. 자, 1,000원, 1,000원. 예, 싸게 드립니다. 자, 청양, 아삭이, 꽈리. 자, 한 봉지 1,500원. 자, 비름, 깨순, 취나물. 예, 1,500원씩 드립니다. 자, 오늘은, 예, 돌산가시 한 단에 3,900원. 자, 알타리 한 단 3,900원. 자, 오늘 무타리 들어왔습니다. 무타리. 자, 한 단에 6,900원. 좋습니다. 예. 청이 살아있습니다. 아주. 자, 무타리가 한 단에 6,900원, 알타리 3,900원, 열무얼가리 2,500원, 돌산가시 한 단에 3,900원, 청갓 한 단에 1,980원. 자, 냉이 한 봉지 2,000원. 자, 봄동이 100g에 290원, 섬초 100g에 690원. 자, 호박고구마 3,900원, 4,900원, 밤고구마 3,900원. 자, 정육코너입니다. 하림 생닭, 예, 한 마리 6,900원. 자, 한우 육회 한 팩 9,900원. 자, 육회 맛있습니다. 잘 나갑니다. 자, 한번 비벼 드세요. 끝내줍니다. 자, 소주 안주, 맥주 안주, 예, 술안주 최고입니다. 자, 맛있고 끝내주는 거죠. 한우 육회 한 팩 9,900원. 한우 투뿔 꽃등심 100g 14,900원. 자, 한우 투뿔 차돌박이 100g에 7,500원. 자, 호주산 소불고기입니다. 100g에 2,500원. 자, 호주산 소불고기 100g에 2,500원. 자, 수입 대패 삼겹살 100g에 1,200원. 수입 차돌박이 100g에 4,900원.
자, 오늘은 목살, 삼겹살, 오겹살 100g에 1,950원. 왕창 세일입니다. 자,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삼겹살, 오겹살, 목살. 자, 1,950원. 자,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 지나면 또 주말입니다. 예. 자, 미리 많이 사다 놓으세요. 예. 목살, 삼겹살, 오겹살 100g에 1,950원. 자, 등뼈 100g에 350원. 자, 감자탕 한번 해세요. 자, 한우 국거리 100g에 4,900원. 자, 한우 투뿔 국거리 4,900원. LA갈비 100g에 3,980원. 자, 양념 소불고기가 100g에 1,800원. 자, 양념 소불고기 100g에 1,800원. 요거 맛있습니다. 예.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맛있죠? 100g에 1,150원. 자, 끝내줍니다. 자, 양 많고 저렴하고 맛있고. 예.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 예, 만들어 놓기가, 예, 무섭습니다. 잘 나갑니다. 자, 맛있는 거. 자, 가성비 갑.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씩. 자, 우족 사골 잡뼈 싸게 드립니다. 사골곰탕 한 병은 8,900원씩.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수산 코너. 자, 생굴 한 봉지 8,900원. 참소라 한 박스 1kg 이상 11,900원. 자, 소라 맛있죠? 전복보다 더 맛있습니다. 자, 소라로, 예, 죽 한번 끓여보세요. 자, 소라죽 끝내줍니다. 자, 소라 숙회. 예. 자, 소라 한 박스 11,900원. 자, 생물낙지 한 팩에. 자, 3마리 12,000원. 생물 꽃게 1kg 이상 13,900원. 자, 생물 삼치 11,900원. 자, 생물 대구 한 마리 11,900원. 자, 대구탕 한번 끓여드세요. 예, 동태 생태랑 또 틀립니다. 자, 정말 시원하고 맛있죠. 자, 생물 대구 한 마리 11,900원. 생물 고등어 두 마리 9,900원. 자, 자연산 봉지 바지락 대짜 6,900원. 자, 봉지 바지락은 1,700원씩. 전복 대짜 5마리 19,800원. 전복 중짜 6마리 13,800원.
자, 제주 생물 은갈치 한 마리 15,000원씩. 자, 구우면 맛있죠? 예, 졸여도 맛있는. 자, 제주 은갈치 한 마리 15,000원. 갑오징어 회 한 팩에 12,900원. 자, 유가자미 대짜 한 마리 11,900원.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입니다. 자, 노르웨이 자반 한 손에 9,900원. 자, 이거는 기름 안 뿌려도 됩니다. 약한 불에 천천히 구우면 기름이 자, 자반에서 그냥 나오죠. 자, 요거 구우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노르웨이 자반 한 손에 9,900원. 자, 소라회, 문어회, 홍어회 한 접시 9,900원씩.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전단 행사 기간 중이죠. 예, 계란 한 판에 5,980원씩. 자, 알찬 특란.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5,980원. 자, 백설 식용유. 자, 6,980원. 자, 전단 보면, 예, 돈 법니다. 싸고 저렴한 것들 너무 많죠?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콘프로스트 콘프라이트 600g 3,980원씩 드리고요. 자, 안성탕면 3,280원씩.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